누가복음 12장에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볼 수 있습니다. 1절입니다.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본절은 청중들도 들었을 것이기에 의도적으로 하신 말씀으로 보입니다. 2절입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바리새인들의 외식 행위가 감추고자 하는 그들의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드러나고야 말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천국에 이르는 길을 막는 자를 경계 대상으로 삼으라는 말씀입니다. 5절입니다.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지옥에 던져넣을 수 있는 권세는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참새 5마리가 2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세상에서 보잘것없는 존재마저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기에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7절입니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참새도 기억하시기에 특히나 하나님의 백성을 귀히 여기시는 것이 당연하다는 말씀입니다. 8절입니다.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믿는 것을 부인하면 안 될 것입니다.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고 돌아가신 후 부활하시기 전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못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성령 자체를 모독하는 것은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11절입니다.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삼엄한 산헤드린 공회나 로마에서 파송된 총독의 법정 앞에서 스데반 혹은 바울 등이 담대히 진리의 증인이 될 수 있었던 것도 성령께서 함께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12절입니다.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성령께서는 위기의 상황조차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할 기회로 삼으신다는 말씀입니다. 13절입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상속에 대한 규례는 율법에 명시되어 있으며 법규에 따라 분배가 정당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랍비에게 소송을 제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예수님 자신은 랍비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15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유대인의 3대 의는 구제, 금식, 기도인데 예수님께서는 구제를 의라고 하셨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맡기고 이기적 탐욕에서 벗어나면 염려하지 않는 삶을 살 수가 있을 것인데 재물보다 더 높은 가치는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23절입니다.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음식을 주실 것이고 의복 또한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24절입니다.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키에 해당하는 그리스어 헬리키아는 수명으로 쓰이기에 생명을 조금이라도 연장할 수 있느냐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26절입니다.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본문은 마태복음의 평행 본문에는 없는 것입니다. 27절입니다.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만든 옷이 백합화만큼 훌륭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들의 풀들이 자라며 아름다운 꽃들을 피워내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지 못하는 것은 믿음이 부족하거나 미련한 것입니다. 29절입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삶을 위한 정당한 노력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내적 열망, 즉 궁극적 관심이 먹고 마시는 것에 고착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30절입니다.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세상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지 못한 자들, 즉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에 물질적인 삶의 조건들에 집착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31절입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물질적인 조건들이 하나님의 나라보다 하위 개념이며 물질이 하나님 나라에 종속되어 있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32절입니다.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돈과 근심은 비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하늘과 땅 또는 물질과 하나님 나라, 이 중 어느 것에 궁극적 관심을 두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삶의 가치가 결정이 될 것입니다. 35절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언제 오실지 알 수는 없어도 반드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늘 깨어있는 삶을 살 것을 재차 강조하십니다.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아와 수종들리라. 예수님을 찾는 무리나 선교 여행에서 돌아온 제자들을 예수님께서는 영접하셨습니다. 38절입니다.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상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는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당시에 도둑들이 흙벽돌로 지은 집에 벽을 뚫고 들어왔다고 합니다. 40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주님의 재림이 언제 임할지 모르기에 늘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41절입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누가가 마태복음에도 없는 베드로의 질문을 첨가한 것은 이 말씀들이 독자들에게도 해당한다는 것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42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성경의 대표적인 청지기는 아브라함의 청지기였던 엘리에셀과 보디발의 청지기였던 요셉일 것입니다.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많이 맡았기에 세상에서 대접받는 것을 좋아할 것이 아니고 많이 맡았기에 많은 성과를 남겨야 할 것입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아직은 재림 심판의 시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50절입니다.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골고다 언덕에서의 죽음이 점점 가까워짐에 따라 시시각각으로 닥치는 인간으로서의 고뇌에 대한 표현입니다. 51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심판을 위해서는 선과 악 그리고 참과 거짓, 진리와 비진리 간의 갈등과 분열이 필연적으로 동반하게 될 것입니다. 52절입니다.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본절은 성도들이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들에 의해 당하게 될 고난을 의미하는 것으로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팔레스타인에서의 비는 지중해의 습도 높은 바람에서 기인하는 바 서쪽인 지중해 쪽에서 구름이 일어나는 것은 곧 비가 올 것에 대한 예고입니다. 55절입니다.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남풍은 아라비아 광야 쪽에서 불어오는 열풍을 말합니다. 56절입니다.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침몰하는 배에서 스스로 판단하여 행동할 수 있어야 하고 분별력이 있어야 남의 말에 현혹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채무자가 법정에 서기 전에 어떻게 해서든지 채권자와 화해를 하는 것이 감옥에 갇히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처럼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법정에 서기 전에 하나님과 화해를 해야 할 것입니다. 59절입니다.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적은 돈이라도 갚지 않으면 감옥에서 나오지 못하는 것처럼 작은 죄라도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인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그 계명을 지킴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기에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대속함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된 우리가 속죄되어 의롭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고 십일조하고 헌금을 바친다고 예수님과 연합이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계명에 순종해야 예수님과 연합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